오늘의 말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교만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에 뿌리박고 있는 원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 때문에 타락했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교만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에 그 감정이 행복의 감정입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 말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행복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데 가장 큰 결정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을 제시하고 있는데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했습니다. 나의 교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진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그 장애물이 나를 불행의 수렁으로 빠지게 한다는 뜻입니다. 교만은 나 자신만으로 충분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Self-sufficient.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만듭니다. 언제나 내가 옳다는 태도로 다른 사람의 견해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교만의 태도입니다. 나 없으면 안 된다는 교만이 문제입니다. 이것은 착각 중에 하나입니다. 교만은 내가 중심에 있다는 생각입니다. Self-centeredness. 그래서 하나님을 외곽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교만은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이웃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교만은 내가 첫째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Self-priority. 하나님은 그래서 내 뒤에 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이 있으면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설 수 없습니다. 경험적 깊은 성찰에서 나오는 것이 있는데 나의 적은 나 자신이다. 언제나 내가 내 자신을 가로막습니다. 이것이 교만입니다. 교만은 이웃을 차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차단합니다.
불행은 밖에서 오지 않고 나 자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교만은 자기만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웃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만일 나에게서 행복이 출발되지 않으면 행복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행복하다고 말씀합니다. 나를 버릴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를 비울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루씩 하루씩 하나님께 맡기는 생활을 하는 사람은 행복을 찾게 됩니다. 행복이라는 것을 한꺼번에 왕창 쏟아지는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행복하다는 말씀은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소망을 뜻합니다. 욥기는 미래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의 현재는 고통과 오해와 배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현재의 상황 때문에 하나님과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그 욥의 결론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욥의 저물어가는 훗날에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셨느니라. 오늘의 행복보다 훨씬 더한 행복이 내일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시간은 언제나 그의 친구입니다. 왜냐고 하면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이라는 미래의 시간 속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내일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 죽는 날을 기다리는 상황에서도 박해 속에 살아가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너희 속에서 좋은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나를 통하여 나의 직업과 나의 가정과 교회를 통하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미 어떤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시작하신 자가 중단하지는 않습니다. 장차 미래의 어느 때 시작하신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그러기에 옥중에서도 희망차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일의 성공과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기뻐하라고 거듭 외쳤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기쁨, 오늘의 행복의 근거는 나를 통하여 장차 계획을 성취하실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기뻐 찬양하라. 아름다운 주의 이름 송축할지어다.
온 땅이여 경배하라. 주를 찬양하라. 크신 일을 행하셨네. 우리 구하셨네. 나의 모든 죄 사하셨네. 내 모든 기도를 주님 들으시네. 내 입술로 주 찬양하리. 나의 구주 내
내 영아 주를 찬양하라.